정말 감개가 무량하죠. 예. 어제 썰렁해 이쪽은 이쪽에 아멘한 사람들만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개가 무량하죠. 예. 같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예, 가을을 천고마비 계절이라고 그래요. 또 풍성하게 이제 꽃폈던 것들이 열매를 맺는 이러한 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너희가 내 제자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본문 삼아서 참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이런 관계를 설정해 놨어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나무 되는 주님 앞에 가지로서 붙어 있을 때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열매는 수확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농부가 과실나무를 심을 때에는 그냥 관상하려고 보려고 한 거 아니에요. 뭔 열매를 거두려고 하는 거죠. 나와 여러분들이 그 아들 예수를 죽이면서까지 생명을 이렇게 맞바꾸면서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어요. 그 구원하신 목적도 그냥 이렇게 보고 좋았더라 이게 아니라 뭔가 열매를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반대로 얘기하면 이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하고 관계가 끊어지면, 분리되어지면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건 그래도 그렇다 쳐도 그 후에는 참으로 유황불의 심판이 있다. 그 얘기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아멘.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 상태에서는 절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런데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고, 아멘, 성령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2000년 전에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속죄의 죽음을 죽어주신 십자가 예수를 바라보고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아멘해서 구원에 이르면서 열매 맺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게 했다. 그 얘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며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의요 하나님의 참으로 집에 심기운 푸른 감람나무가 되어졌다라고 고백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상할 수 있는 열매가 있어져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 크게 한번 합시다. 아멘.
자, 열매를 집중은 여기를 하셔. 저기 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자, 열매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있어요. 또 에베소서 5장에 빛의 열매가 있어요. 아멘. 좀 하면 왜 못 들은 척하고 그냥 하고 있어요. 빛의 열매가 있어요. 또 야고보서에 수요일 날 공부했잖아요. 자, 야고보서에는 화평케 하여 무슨 열매를 맺는다? 의의 열매를 맺는다. 또 고린도전서에서는 뭐예요? 잠자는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누가 됐다? 예수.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우리도 부활의 열매를 맺는다. 신명기 28장 1절에 14절에 보면 축복의 열매가 있어요. 자, 우리 그날 내가 찾지를 못해서 못 읽어줬는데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하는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는다.
의의 평강의 열매가 맺는다 그 말이에요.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평강해 주라고 그랬어요. 친히 일마다 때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부활하신 다음에 주님이 제자들에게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에게 뭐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그것도 열매라고 그래요. 아멘. 평강에 대해서는 많이 설명을 했으니까 오늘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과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또 교회 안에서 하모니가 잘 이루어지고 영육간에 강건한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호세아 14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후반에 보면 우리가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나이다. 하나님은 숫송아지를 드리는 것보다 입술로 찬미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열매를 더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시편에도 말씀하시기를 뿔 달린 황소, 속값이 요새 큰 거 얼마입니까? 대짜. 예? 1,000만 원. 그러니까 우리 예수 예수 아침에도 예수 이게 세 번 합시다. 그럼 3천만 원이요. 한번 하시다. 예수 아침에도 예수, 점심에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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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예수. 한 번 했으니까 1,000만 원이. 뿔 달린 황소를 드림보다 찬양하는 걸 더 하나님 기뻐한다고 그러시니까 1,000만 원 드려진 줄 믿습니다. 아멘. 또 히브리서 13장 15절을 또 한번 찾습니다. 13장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 입술의 열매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화와 복이 네 입에 달렸느니라. 이왕의 사랑을, 아까 김경호 집사님 감사 예물 드려보는 거, 드린 거, 그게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거예요. 잘 될 때 하는 건 다 잘 될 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안 돼도 고통스럽고 힘들고 실패해도 그때 감사하는 게 입술에 정말 찬미의 열매 아니에요. 자, 손 한번 다 같이. 나는 한 손이 아프잖아. 다 한번 합시다. 주여, 내 입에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입술이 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입술에서 나오는 열매들이 잘 맺어질 때 참으로 우리는 말한 대로 생각도 움직이고 마음도 움직이고 생각, 그 의지도 우리가 옮겨지는 걸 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자, 그러면 다시 본문을 다시 봅니다. 8절. 너희가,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왜 이쪽은 안 읽고 본문 8절이라니까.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너희가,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예, 이제 과실을 설명했으니까 이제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는 말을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맺으면 하는 이 말은 이런 말입니다. 한번 따라서. 운반하다, 가져오다, 감사로 표현하다, 고통을 참고 견디다, 다스리다 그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열매들을 찾아봤어요. 그 열매는 그냥 가을에 맺히는 그 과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반드시 맺어야 될 예수의 성품, 예수의 말씀에 순복해서 행해야 될 것들을 얘기하는 거다. 그 얘기예요.
아멘 좀 한번 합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욥이 어떻게 합니까? 고통 중에 참고 그러잖아요. 다 잃어버렸는데도, 다 날아갔는데도, 다 죽었는데도, 다 떠났는데도 찬송하리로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라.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고 영광을 돌렸다고 말이에요. 그것이 열매를 맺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러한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많은 번뇌도 있고 괴로움과 고통도 있고 아픔도 슬픔도 있습니다. 그냥 원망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고 견뎌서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릴 때 주님이 영광을 받는다, 그 얘기예요. 이런 자리까지 가도록 너희가 생각이, 마음이, 목적이 예수의 생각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의지로, 목적으로 바꾸어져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 다른 말로 하면 예수를 닮아가야 된다, 그 얘기죠. 그런데 나 예수를 온전히 닮았습니다 하는 사람 없어. 부모에게 너 효도했느냐 그러면 나 효도했어 하는 사람은 그건 참 교만한 사람이에요. 끝이 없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이렇게 따라가다가 보면, 따라서 조금씩 이 손을, 난 한 손이 아프잖아. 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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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생각이 누구를 닮아갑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마음이 누구를 닮아갑니까? 예수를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이 내 부귀와 영화와 출세와 내 안위와 내 실리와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며 가던 우리의 목적이, 아, 그건 다 소용없는구나. 자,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방향을 돌리는 거예요. 아, 이번 저 직원주 집사님네 심방을 갔더니 직원주 집사님 아름다운 고백을 해요. 그죠? 세상에 이것보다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미 그 목적, 생각이, 마음이 바꿔진 거 아니에요. 이미 열매를 맺어진 줄. 남이 잘 되는 걸 칭찬해서 좋아해야, 이런 마음을 가져야 내게도 은혜가 있는 게 또 이렇게 좀 마. 아멘. 네. 또 감사로 표현을 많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왕이면 뭐라고 그래요? 다홍치마라고 그러잖아. 그러면 우리가 똑같은 일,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러한 일이 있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더 불신앙의 소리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금 더 바꿔갖고 마음을 굳게 먹고 뭐예요? 감사하고 찬양하는 걸로 자꾸 바꿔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또 한번 옆 사람 말하자. 난 널 꼴 보기 싫어.
이런 마음이 들 때 있어요. 그잖아요. 그러나 그 꼴 보기 싫어하는 마음은 주님의 성품하고 관계없는 옛사람의 성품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그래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쭉 꼴 보기 싫습니다. 쭉 저를 축복해 줘. 막 하다가 보면 이뻐 보여. 그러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안 미워요. 한번 합시다. 하나님 안 미워요. 이뻐요. 예, 이렇게 바꿔지는 게 열매를 맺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부터 열매를 맺어야 입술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바뀌어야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여기가 안 바뀌고 여기가 안 바뀌었는데 그냥 천사표를 가지고 사랑합니다. 이거 거짓말이요. 언젠가 이건 사람은 속여먹어도 하나님을 속여먹을 수가 없고 똑똑한 사람은 또 절대 안 속더라니까. 거짓이니까. 자, 또 한번 본문을 봅니다. 너희가
너희가 가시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예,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는다 그 얘기예요. 여기 영광이라는 말은 찬양하다, 영화롭게 하다, 존중하다 그 말이에요. 아멘. 너희가 예수를 닮아가며 환난과 시련과 역경 속에서 예수님이 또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게 뭡니까? 세상이 나를 미워하니 너희를 미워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자들이 동일하게 세상 살아가면 그렇게 합니다. 아멘 좀 한번 합시다. 그때에 우리가 참으로 감사를 표현하고 고통 중에도 견디고 또 다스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가까이 갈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게 되어지는 거다 그 얘기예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환난과 시련과 역경이 올 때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하는 것은, 불신앙의 소리를 바라는 것들은, 원망의 소리를 바라는 것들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없다 그 얘기예요. 아멘. 자, 또 8절 읽습니다. 예, 내 제자가 되리라 그래요. 여기 제자는 배우는 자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한 자지요. 예수를 닮아가는 자지요. 예수의 참으로 생각과 마음과 목적을 알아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예수를 따라가는 자들이죠. 순종하며 복종하며 가는 자가 제자 아니에요. 그 주의 제자라는 얘기죠. 아멘. 그런데 여기 되리라는 말은 회원 자격이 있다 그 얘기예요.
많은 과실을 맺어서 예수를 닮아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며 견디며 찬미하며 그분을 존귀케 하며 찬양하며 가는 자들이 내 제자가 된다. 회원 자격이 있다. 그 얘기예요. 바꾸어 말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 소리를 하는 자들은 제자 자격이 없다. 그 얘기예요. 이러한 자들을 내 제자가 되리라는 말은 주님의 은혜를, 능력을, 성령의 기름 부음을, 성령의 복락의 강수를 부어서 시조를 좇아 과실을 맺듯 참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평강의 열매, 또 축복의 열매, 부활의 열매가 맺어질수록 자라가게 한다. 그 얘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렇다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려면 다 두 손을 전부 입에다 대십시오. 주여, 내 입술에 복을 주시옵소서. 예, 손 내리십시오. 난 다른 건 잘 못해도요, 내가 아침에 이렇게 눈 뜨자마자 하나님 앞에 일어나서 그럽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하고 입술에 첫 열매를 드려. 그렇게 살아도 살다가 보면요, 매일 24시간 고운 소리 안 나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도 입술에 하루를 시작하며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어떻습니까? 나머지도 가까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눈 뜨자마자 입술에 첫 열매를, 예, 뭐 호박만 따갖고 첫 열매 드리는 거 아니에요. 입술에 첫 열매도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부흥회 가서 이 설교를 했더니 어떤 권사님이 대성통곡을 하고 울어요. 별 은혜 될 말도 별로 아닌데. 근데 이제 그분이 찾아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큰 그 아파트에 혼자 산대요. 그런데 집에 개가 있대요. 그래서 자기는 아침에 눈 뜨면 개한테 가갖고 아유 이쁘다 이쁘다. 그 입술에 첫 열매를 개님한테 드렸대요. 그래갖고 그게 얼마나 죄송스러운지. 그래서 나머지가 맨날 개소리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통곡하며 울면서 하나님 앞에 입술에 첫 열매를 드리지 못한 걸 회개합니다. 뭐 펑펑 웁디다. 근데 우리 교인들은 하나도 우는 사람이 없죠. 예. 앞으로도 꼭 입술의 열매를 그렇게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열매를 맺으려면 한번 따라서 열매를 맺으려면, 자, 손 한번 들어봅시다. 나는 한 손이 아프다고 그랬잖아. 아, 진짜 제일 앞에 앉아갖고 그럴 거예요? 한 손이 아프다니까. 자, 복 있는 사람은 더 크게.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합니다. 그 열매를 맺으려면, 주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려면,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요인이 뭐냐면 악인의 꾀를 쫓아가다 그렇다. 악인은 하나님을 버린 자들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죠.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행자됨의 지 뜻대로 지 고집대로 소견대로 가는 자들과 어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예수 믿는다고 하되 그런 사람들하고 술 먹고 별짓 다 하는 자들과 집사님 권사님 하며 놀지 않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딱 한 번 합시다. 딱 한 번만. 아, 왜 안 들어? 이거 배웠잖아. 딱 한 번만. 그들과 행동을 같이 하고 이렇게 하다가는 열매 못 맺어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사는 자들 아니에요. 이러한 자들하고 우리가 같이 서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오만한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없이 여기고 무시하고 방지하고 무례하게 행동하는 자들 아니에요. 이러한 자들하고 앉아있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늘 성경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그런가 하야 날마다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어서 상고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눈에 떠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목적을 변화시켜가는 거울을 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합시다. 뿌리를 딱 박자. 아멘. 성경에다 박아야 돼. 골로새에서 보면은요, 너희들이 이렇게 환상 보고 이런 것에 이렇게 쫓아가지 말라고 그래. 그거 쫓아가다가 보면 머리 되시는 예수를 붙잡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체험 중요합니다. 그거 부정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체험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빈 씨가 꿈을 꿨는데 참 그 아주 그 여진이, 나도 그래서 헌금할 때 좀 더 해야 되겠다고 해. 10분 안에 없는 것 같아.
예. 근데 꿈만 쫓아가면 안 돼. 그걸 성경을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근거해서 더 쫓아가는, 이렇게 승화시켜갈 수 있는, 아멘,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요번에 태풍이 연달아 왔어요. 이제 오늘 테이프 좀 다 떼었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신 분들에게 고맙습니다. 근데 이 태풍이 두 번 하니까 떨어진 낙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과 한 박스에 10,000원입니다. 이따만한 거지. 보니까 다 이렇게 얼먹었어요. 상품 가치가 없어요. 여러분, 세상을 살다가 보면요, 비바람 몰아칠 때 있고 태풍이 휘몰아칠 때 있습니다. 우박이 떨어질 수 있고 눈보라 그냥 칼날 같은 이러한 바람이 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도 두 손을 들어같이 듭니다. 자, 앞에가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고 잡아요. 딱 잡아요. 잡아요. 탁 붙잡고 주여하고 버티고 견뎌내야 돼. 떨어진 낙과는 가치가 없습니다. 떨어진 낙과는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못합니다. 슬프게 합니다. 그러나 태풍, 비바람, 천둥, 번개 속에서도 붙어서 견딘 낙과는요, 값어치가 3배로 올라갔더라는 게 사과값 되게 비싸. 배도 엄청나게 비싸. 이렇게 버티고 견디고 참아내야 주님 앞에 진상되어지는 열매가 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온상에서 자란 다육이를 봅니다. 아마 비바람 맞는 데 가면 다육이 다 죽을 것 같아. 왜? 손으로 돌봐서. 그러나 할미꽃을 보고 저 들의 들국화를 보고 민들레를 봐봐. 비바람 속에 비록 이렇게 꺾여는 있지만 그 향이 얼마나 좋아. 우리 그런 교인 됩시다. 조금 시국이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뭐가 문제가 생기면 꽁지 내리고 그냥 슬슬 기는 이러한 신앙이 떨어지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순종하는 자리로 떨어진다고 한다면 이건 열매 맺지 못한 자요, 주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한 자요, 주님의 제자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도끼가 그 나무 뿌리에 놓였나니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리라. 그날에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우리에게 열매를 보실 거예요. 그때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도끼로 찍어 심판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 앞에 딱 손 한번 오늘 이것만 하자고 꽉 붙어있자.
천둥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치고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세상에 온갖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시키는 자들로 웃기는 인간들이요. 그래도 따질 수 없잖아요. 하나님은 아시죠. 그런 말에 주눅 들지 말고 어우 교회 가다가는 전파하는 감염자가 될까봐 못 가겠어 이런 소리 하는 자들도 있다니까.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버티고 견디고 참아나며 언젠가 하나님이 누명을 벗겨주실 거고 언젠가 누명 씌운 자들이 판 구덩이에 그들을 빠뜨릴 것이고, 아멘. 언젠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자들에게 보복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견디고 버티고 참아내고 이겨내야 된다고 말이에요. 아멘. 요 조그만 거 하나 못 견딘다면 순교의 자리까지 갈 때 우리가 어떻게 견뎌내겠어? 아멘. 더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일편단심의 신앙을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지고 지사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리고 봐라 내 종 욥을 보라 하고 자랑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을 드러내고 자랑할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다 변하여지니까 대세가 이러니까 나도 가야지. 이거 하지 마세요. 그 악인의 길을 쫓아가고 죄인의 길에 서는 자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겁니다. 그러면 심판이요, 그러면 빼앗기는 것이요, 그러면 망하는 것이요, 그러면 죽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그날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 못 그다니. 아멘. 최후 승리 얻는 그날까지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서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 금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가지고 우리에게 씌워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봐. 봐라, 너를 위하여 이 예비한 영원한 나라 천당을 봐라. 생명수가 흐르고 하나님의 보좌에 그 태양보다 더 빛난 해와 같이 빛난 주님의 얼굴을 우리가 배움는 그날까지 여러분 견디십시오. 버티십시오. 이기십시오. 예수를 굳게 잡으십시오. 우리 두 손 들고 한번 보세요. 예수, 예수, 아침에도 예수, 점심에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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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예, 한 번 더 예수, 예수, 예수. 아침에도 예수, 점심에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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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예수. 이 예수만 바라보고 이 예수만 믿으며 이 예수를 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김승미 집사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